Before, after. H 애교살 팔레트 반반 리뷰. 이쪽은 피치 스텝, 이쪽은 베리 스텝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 짠! 요 팁 브러쉬, 팁 브러쉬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진짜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요 팔레트가 이렇게 그냥 순서대로 써주면 된다고 하거든요. 베이스 컬러를 이렇게 평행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요만큼만 묻습니다. 옆면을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애교살에 쓱 지나가줍니다. 그림자는 요 에뛰드 contour 공삼 번 브러쉬로 요 음영 컬러를 묻혀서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 넣어주고 요 좁은 부분에 납작하게 말고 살짝 비틀어서 좁은 부분에 묻혀주고 애교살 위를 쓱 원하는 만큼 뽀용해질 때까지 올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영역도 잡기가 굉장히 쉽고 얘가 스펀지 팁이다 보니까 굉장히 양 조절도 쉬워요. 그리고 얘를 뒤집어서 옆면에만 살짝 글리터를 묻혀줍니다. 그리고 얘도 똑같이 가운데 쪽 위주로 쓱 지나가주는 거예요. 그림자 밑으로 글리터가 갔다 하면 클 브러쉬로 살짝 털어주면 됩니다. Before, after! 눈도 훨씬 커 보이고 중안부 길이 차이도 확 느껴지죠? 자, 그럼 피치 스텝 발라볼게요.
애교살 부분에 쓱 지나가주세요. 그림자를 넣어줍니다. 애교살 그려줍니다. 글리터를 묻혀서.
짠! 여기는 피치 스텝, 여기는 베리 스텝으로 애교살 그려졌어요. 카메라에선 차이가 보이나요? 평소에 애교살 그리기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 이 H 팔레트랑 다이소 팁 브러쉬 요렇게 써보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그럼 안녕!